MONT 안녕하세요, 몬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몬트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newfacepaper 잡지의 표지 모델로 나오게 됩니다. 일월달에
감사합니다.
공지우 대표님, 공지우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newfacepaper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저희 표지 모델 한 번씩 좀 봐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MONT 몬트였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공감독입니다. 자, 강화도 청정 아이돌 몬트 드디어 어, 엊그저께 데뷔를 했습니다. 쇼케이스를 홍대에서 열었죠. 자, 근데 몬트는 데뷔하기 전에 이미 전 세계 사십일 개국에 굉장한 팬을 보유한 아이돌입니다. 예, 믹스나인에서도 출연을 했었고요. 어쨌든 자, 몬트가 자, 제가 만드는 어, newfacepaper 잡지에 어, 이번 이천십구 년 일월호 표지 모델입니다. 몬트가 표지 모델인 어, newfacepaper 잡지 전국 교보문고, 영풍문고, 알라딘에서 일월 십오일부터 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너무도 좋아하는 어, 아이돌, 어, 전 빅뱅이나 비티에스보다 우리 몬트를 어, 더 좋아합니다. 자, 우리 몬트 화이팅이고, 자, 몬트의 데뷔곡 사귈래 말래 노래 너무 좋아요. 예, 꼭 한번 들어보시고 어, 유튜브나 뭐 네이버에서 몬트 혹은 사귈래 말래 검색하셔갖고 음악 많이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몬트 화이팅! 자, 강화도 아이돌, 청정 아이돌 몬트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저희 채널 공감독 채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